사랑하는 우리 성도님들, 어느새 이월의 마지막 토요일입니다. 그리고 내일 주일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의미 있는 주말 되시기 바랍니다. 칼럼 진행합니다. 습관을 바꾸는 가능할 것 같지 않는 일에 도전하는 성도. 성도의 특징 중에 한 가지는 가능할 것 같지 않은 일을 기도하고 도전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믿음의 논리는 인간의 힘에 의해 가능과 불가능이 판가름되지 않고 하나님의 역사하심에 의해 가능과 불가능이 결정되기 때문입니다. 물론 이것은 인간 세계의 모든 일이 무의미하고 오직 앉아서 기도만 해야 한다는 뜻은 아닙니다. 다만 우리는 우리의 부족과 연약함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역사하시면 그 어떤 어려움도 하나님의 자비와 은총 속에 해결할 수 있음을 믿습니다. 이것이 비록 우리가 세상 모든 힘과 능력을 가지지 못했어도 자신 있게 살아가는 이유입니다. 인생에게 가장 어려운 것은 습관을 바꾸는 것입니다. 생각이 바뀌면 말이 바뀌고, 말이 바뀌면 행동이 바뀌고, 행동이 바뀌면 습관이 바뀌고, 습관이 바뀌면 인생이 바뀝니다. 그런데 그 삶의 습관이라는 것은 결코 쉽게 바뀌지 않습니다. 습관이란 혹은 성향이란 우리가 평생을 살아가면서 습득하고 쌓아온 삶의 틀입니다. 우리는 생각한 대로 움직이는 것 같지만 그 생각의 너무 많은 부분이 사고의 습관이나 행동의 습관에 의해 길들여져 이루어집니다. 어떤 중요한 순간 사람의 생각과 행동은 결국 그 사람의 습관과 성향을 드러낼 뿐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너무 오랫동안 이루어온 것이라 하루 아침의 감동으로 또는 결단으로 쉽게 바뀌지 않습니다. 정말 지긋지긋하고도 끈질긴 자기와의 싸움 혹은 인생의 지나온 전 과정과의 처절한 싸움에서 승리해야 새로운 방향으로 틀어질 뿐입니다.
습관과 성향을 바꾼 사람은 인생의 승리자라 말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 주님은 그것을 바꾸실 수 있습니다. 이 세상 죄악으로 인해 죽음을 향해 가던 인생의 방향을 생명으로 바꾸신 주님은 하십니다. 주님 믿고 나가면 반드시 내 자신과의 처절한 싸움에서 승리하여 주님의 뜻을 따르게 됩니다. 작년을 생각하면 올해는 마음이 따뜻하고 풍요로워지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 또 성도님들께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마음의 푸근함을 주신 하나님께 영광을 올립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이제 이월이 다 가고 있습니다. 어찌 생각하면 참 겨울치고 상당히 어려운 겨울이었습니다. 코로나 전염병으로 말미암아 모든 것이 제한된 가운데 추위 맞이하여 또 오고 가지 못하고 답답한 마음으로 계셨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제 새 번 맞이해서 하나님의 은혜, 능력, 영광을 이루시는 하나님의 백성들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힘내서 사시기 바랍니다.